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회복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저희들 몇 가지 이제 중요한 부분들을 나누고 있는데요. 이것은 왜 회복되지 않는가에 대한 이야기에 어떻게 보면 많이 언급이 됐던 부분이에요. 하지만 어, 다시 한번 강조할 겸 어, 우리 어떻게 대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이야기는 뭐냐면, 아, 첫 번째가 아니죠. <laughs> 예, 이제 요, 요번 이야기는 뭐냐면 인도자가 있어야 됩니다. 인도자. 여러분들이 인도자를 구하고 그 인도자를 따라갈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제 보십시오. 우리가 그 인도자가 있어야 될 필요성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한 이십 년 영어 공부를 했다고 칩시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 오만 가지 방법들을 다 노력을 했어요. 뭐 단어, 문법, 뭐 과외, 학원, 뭐 외국에 나가보고 혼자 해보기도 하고 그룹으로 해보기도 하고 또 영상으로 해보기도 하고 유튜브로 해보기도 하고 뭐 단어, 문법 쓰기, 또 뭐 있죠? 이제 듣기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 가지 노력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제 실패도 했고 어느 부분에 성공도 했고, 그래서 한 이십 년 쭉 해보니까 그런 성공과 실패에 대한 노하우들이 굉장히 많이 쌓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어를 잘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결정적으로 어떻게 이제 회복, 어느 정도 영어를 해보니까 아, 어떻게 영어를 공부하면 영어를 잘할 수 있겠구나라는 나름대로의 노하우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노하우에 대해서 또 한번 이렇게 다른 사람들 보니까 굉장히 그런 노하우가 굉장히 이미 많이 하고 있고 검증된 방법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근데 그런 상태에서 여러분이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걸어가다 보니까 이제 살다 보니까 옆에 어떤 친구가 영어를 공부하네요. 근데 그 영어를 공부하는 친구가 아, 자기가 그로, 그토록 고생했던 그 방식을 가지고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이 팔짱을 끼고 이렇게 보다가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리고 얼마나 이렇게 줄 것들이 많이 있겠어요. 그, 그 가르치고 싶은 마음들이 많이 있잖아요. 돕고 싶은 마음들이. 이제 그런 열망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clears throat> 반대로 영어를 공부하는 사람이 예, 영어를 공부할 때 그런 사람의 도움을 받으면서 가면 얼마나 효과적일까요? 실패들을 줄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비용을 절감할 수 있고, 시간을 절감할 수 있고, 무엇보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제 끝까지 걸어가려고 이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이제 걸어갈 때 있어서 이제 그 인도자가 아, 이런 의미에서 시간 줄이고 또 효율성을 높이고 또 돈도 줄이고 또 포기하지 않고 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아, 이런 노하우를 가진, 아, 또 나름대로의 영어를 잘하는 방식을 가진 인도자가 방식이 필요한 거죠. 회복도 마찬가지예요.
회복도 제가 이제 보니까 저도 이십 년 동안 이제 정말 사, 삽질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아 이렇게 회복을 하는, 해나가는 것에 대해서 이제 확신을 갖게 됐고, 이제 주변과 역사적인 것, 특히 역사적인 것들에 대해서 이제 천구백, 아, 이제 저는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아, 익명의 알코올 중독자들이라는 그 그룹과 그 Anonymous meeting에서 하는 그 회복의 프로그램들을 가지고 기초로 하는데, 이제 그것에 이제 제 자신에게 적용을 했을 때 작동이 됐고, 또 주변에 이제 사람들이 하니까 이제 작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역사적으로 보니까 그것이 또 작동이 됐었고, 이제 그런 원리들이 이제 제 안에 갖고 있고, 또 그 외에 수많은 성, 그게 꼭 아니더라도 수많은 성공과 실패의 작은 노하우들이 많이 있는 거죠. 예를 들어 나도 우울증 약을 먹어봤고, 우울, 나도 상담을 받아봤고, 아, 나도 후원을 요청해, 아니, 뭐, 나도 그쪽 그룹에 가봤고, 나도 그런 책을 봤고, 아, 나도 뭐 이런 것들 해봤고, 저런 것들 해봤고, 막 이런 이런 것들을 해본 거죠. 그리고 이제 내가 이제 보면서 이제 회복, 이제 회복해가지고 이제 저도 이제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뭐 모임 생활하고 이제 살다 보니까 옆에 봤는데, 어, 초심자가 제가 내가 실패했던 그 방식을 하고 있네요. 막 죽쓰고 있는 거예요. 막 그래서 고생하면서 맨날 재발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럼 제 입장에서 어떻죠? 아, 정말 잘 돕고 싶은 거예요. 아, 정말 한마디라도 해주고 싶은 거죠. 정말 이, 아, 그거, 아, 그거 좀 나 해봤는데 요런 요런 장단점이 있었습니다. 요런 식으로 이렇게 가야 됩니다라는 걸 이제 하고 싶은 거죠. 그러면 근데 우리는 절대 우리가 막 이렇게 이래라 저래라 잘 하지 않거든요. 그러면 피후원자 입장에서는 어떠냐면, 초심자 입장에서는 그런 사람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그렇게 길을 알고, 그래서 그래서 성공을 맛보고 검증된 방법을 가진 사람을 이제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는 사실 이 모임 안에서 막 서로 강요하거나 막 이런 거 잘 안 하거든요. 그냥 자율에 맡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그런 사람을 찾아서 그 스스로 요청을 해서 스스로 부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최근에는 모임 안에서 그런 사람들이 이제 초심자들은 그런 부탁할 힘이 많이 없고 막 하니까 예, 요런 요런 사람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좀 추천해드리기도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아, 그리고 제가 뭐 상황 될 땐 개인적으로 돕기도 하고. 근데 이제 어쨌든 어려운 건 뭐냐면 기본적으로 대부분의 모임에서는 자기가 요청을 찾아야 되고 요청을 해야 되는 거죠. 아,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인도자가 아, 필요하다는 거예요. 인도자를 찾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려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건데, 어려움은 자기가 그 이제 후원자를 찾아야 되니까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회복을 차, 인도자를 찾을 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회복을, 회-, 인도자를 찾을 때 주의할 점은 정답을 가진 사람을 찾으라는 거예요. 제대로 된 길을 찾은, 길을 아는 사람을 찾으라는 겁니다. 아, 또 막 이렇게 사적인 이익을 위해서 뭐 돈벌이 수단으로, 아, 또는 자기 자랑에 의시됨으로써, 또는 피후원자 있다는 것을 뭐 이렇게 의시됨으로써 그런 것으로 이제, 이제 가득 찬 사람들을 후원자로 잡으면 고생고생하는 거죠.
자, 후원자들은 다, 인도자들은 다들 각각의 회복의 이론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모임에서 후원자를 갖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누군가의 제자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뭐 유튜브 영상의 채널들을 여러분 따라가든가, 아니면 책의 저자들을 따라가던가, 아니면 어떤 회복의 원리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의 우리는 제자예요. 그때 우리가 그것들을 선택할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이제 우리가 그 회복의 원리들을 이제 선택할 때 그 사람들이 가, 회복의 원리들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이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론이 검증하고, 검증되었고, 그리고 옳고, 그리고 끝까지 이제 갈 수 있는 그런 이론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맞는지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제 다이어트를 이제 하려고 해요. 그럼 다이어트를 할 때 다이어트들의 다 원리들이 있잖아요. 그잖아, 그지 않나요? 다이어트의 원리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원리들에 있어서 이제 검증된 방법들을 이렇게 잘 찾아서, 그러니까 각각의 이론들이 있어요. 그 회복의 이론들이. 예, 그 다이어트 말고 다른 얘기 좀 해볼게요. 제가 영어를 좀 해보겠습니다. 영어. 제가 예전에 영어를 영어 절대로 공부하지 말라 이런 책이 있었어요. 그 원리는 뭐냐면 단어나 문법 공부할 필요 없다. 듣기만 하면 외워지고 그렇게 말하면 이제 아, 베스트가 될 수 있다 이런 논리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일 년 정도 그거로 이제 했었는데 전혀 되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그 저는 그 회복의 원리를 그 사람을 인도자로 제 삼고서 이제 책을 책대로 공부를 한 거죠. 근데 그 사람의 이론은 뭐였냐면 공부하지 말라는 거, 들리면 뚫린다라는 게 이론이었어요. 그래서 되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한 발짝 물러나서 보니까 그거로 된 사람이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실패한 영어 방법론이었어요. 이처럼 우리의 회복에 있어서도 실패한 회복의 원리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가진 인도자를 따를 때 굉장히 고생을 합니다. 더 왜곡된 건 뭐냐면 뭔가 눈앞에 번쩍번쩍하면서 회복이 일어나는 것 같지만 실상은 나 자아를 망가뜨리는 회복의 원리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방법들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조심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비판적 시각 가운데 아, 또, 또 객관적, 객관성을 유지하려는 가운데서 이제 그 인도자들을 잘 찾는 것들이 이제 필요해요. 이제 어떻게 보면 전, 여러분은 이 영상을 계속해서 따라가고 있다면 저 역시 여러분들이 하나의 인도자로 이제 삼고서 따라가고 있는 걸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제 정말 이 방식에 있어서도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따라갈 때도 차분하게 이렇게 방법들을 한번 이제 살펴보시면서 가시는 태도들은 필요하겠다라는 게 필요합니다. 예, 그 인도자가 있어야 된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에 좋은 인도자를 만나서 여러분의 회복의 여정에 또 열매를 맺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